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11월 11일 금요일 아침이고요. 아침 긍정 확언 346일째입니다. 힘차게 한번 외쳐볼까요? 그리고 저는 진짜 346일 동안 뭔가 불안하거나 좌절감이 오거나 우울하거나 이런 게 이 아침 긍정 확언을 한 이후에 한 번도 없었어요. 정말 그 점만 해도 어마어마하게 좋은 거고, 그 다음에 우리가 외친 게 또 계속 이루어지고 있다는 거. 이 놀라운 아침 긍정 확언 1분 30초면 끝납니다. 힘차게 한번 외쳐봅시다. 1. 나는 사람들을 이롭게 하는 가치를 만든다. 2. 이렇게 하면 돈은 저절로 따라온다. 3. 매일매일 성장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가진다. 4. 아침 긍정 확언을 통해 열정을 꾸준하게 유지한다. 5. 그렇죠? 내가 원하는 것을 하루에 100번씩 매일매일 외친다. 그러면 다 이루어졌다. 6. 경제금융에 대한 공부를 계속한다. 부자들의 악보, 부자들의 DNA를 몸에 장착한다. 7. 영어로 아침 긍정 확언을 외칠 수 있도록 영어 공부한다. 에로 English 하고 있다. 영어가 슬슬 나왔다. 8. 나는 소식을 한다. 나는 건강하다. 나는 건강을 유지한다. 9. 메밀꽃이 피었습니다와 담양갈비, 그리고 새롭게 만든 브랜드 시스템을 잘 만들어서 프랜차이즈 사업을 성공시켰다. 전국에 1000개 매장이 생겼다. 대박 났다. 가격 파괴. 세상 사람들이 깜짝 놀랐다. 10. 세 번째 책, 이책은돈버는법에관한이야기. 베스트셀러 1위가 됐다. 1000만 부가 팔렸다. 영어로 번역돼서 미국, 유럽, 일본, 중국, 동남아 전 세계로 수출됐다. 강의가 전 세계에서 의뢰가 들어왔다. 이미 강의했다. 11. 모든 것이 감사합니다. 여러분도 함께 외치세요. 우울증도 없어지고 좌절감도 없어지고 열정이 쫙 생깁니다. 항상 열정, 열정, 열정 외치신 것들이 다 이루어졌다. 이루어졌다. 자, 받으세요. 이루어졌다. 내일 만나요.